삶이 흔들리지 않는이유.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혼란 중에 피할 곳이 있는가요? 진짜 위기는 피할 곳을 모를 때입니다. 안전한 장소나 사람에게 피했지만 위험, 중독, 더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오직 주밖에는 우리의 복이 없습니다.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모든 것을 다 잃더라도 그리스도를 얻었습니다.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고 복은 하나님 자신입니다.